오케이. 딱 봐도 그거네. 햇빛 맞으면은 녹으니까 그림자. 아이 좀.
우후!
유후. 뭐야, 레이 형만 모두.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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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잡지 마.
유후!
머리.
잠시만.
아, 시작부터 너무 어렵구만.
우후!
저기 두 명은 힐링 게임 하고 있고 나 혼자만 게임이 레미제라블인데? 망망아!
멍멍이 돌리지 마요!
점프하면서 매달려야 돼. 이거 이렇게 점프하면서.
아이, 강아지, 머리 끄덕이 봐.
오케이. 일단 얼음부터 천천히 올라오고, 오케이. 그 다음에 점프하면서 매달려. 점프하면서. 아? 얼음을 일단 올라오고, 점프를 하면서, 얼음을 일단 올라가고, <laughs> 점프를 하면서,
아이씨.
2,000 years later.
아유, 아유. 오케이, 됐어. 바로 올라왔다.
어,
됐다. 그 다음에 두 손을 위로 쭉 뻗고, 아니, 두 손을 위로 쭉 뻗고, 어?
아!
어? 형, 손을 놔. 이제,
났어, 났어, 났어.
아니, 힘이 없어, 아돈니.
그거, 와쿠와쿠 해가지고, 여기, 이거 얼음 올려줘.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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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얼음. <laughs> 제발 얼음을 올려줘! 우리가 좀 들어야 돼. 턱이 있어.
이건 콩알.
아니, <laughs> 아니! 우후! 우후! 잠깐, 야!
아니,
제가 떼줄게요. 잠깐만.
어, 됐다.
아, 스노보드를 타야 돼. 형, 뭐해. 뭐해. 그렇지!
아!
그렇지. 오! 오!
어, 어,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아,
아, nice, nice, nice. 그렇지! 잘하네, 이제. 아, 형이 올라가야 나도 올라가. 좀, 형, 손을 놔줘.
어, 이거 왜,
형, 손을 놔야 돼. 손을 놓고 뒤로 가. 형이 올라가야 나도 올라가.
어, 끄집어내자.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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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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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 되네.
아니, 형, 그 손을 놓고 점프를 해야지.
<laughs>
<laughs> 그냥 점프하면 될 것 같은데?
음.
형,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laughs> 이거를.
이건데, 뭐.
아니, 통나무가 아니잖아.
어디 만드시는 거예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거긴 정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제 통나무인 줄 알았어요. 촉감이 다르길래.
아이, 뭐라고요?
아,
<laughs> 강아지 조심해요.
아, 네. 나와봐요!
강아지 집어던졌어!
잠깐만. 아니, 통나무 났네. 아!
아, 헤이! 조졌네, 이거.
<laughs> 미안해. 하, 짜!
와, 깔끔.
아,
여기서 뭐예요?
뭐였습니까, 용사요?
일로 와.
알겠어요.
누가 여기서 쉬고 있으래?
이럴게요. 이럴게요. 알겠어요.
누가 여기서 쉬고 있으래?
죄송합니다. 스위치를 작동합니다.
열린다.
형, 왜 불멍 때리고 있어? 빨리 와. 이거는 다이너마이트 누르는 건가? 뭐지?
응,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다이너마이트가 옆에 있는, 어?
기폭장치?
앞에 있는 산이 폭파했는데요?
어? 어?
어?
깜짝아. 이거 근데 암벽 등반인데요, 님? 아!
아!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잠깐만.
포기하지 마! 잠깐만. 머리를!
에, 에, 에. 우와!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아!
안 돼!
아!
잠깐만.
아, 올라가게 해줘.
안 돼! 난 옆에가 갑자기, 어? 안 돼! 할 수 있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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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 절대로 놓지 마! 절대로 놓지 마! 오케이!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위로 올라. 잠깐, 잠깐, 잠깐. 닿을 듯 말 듯 하네. 오케이!
아.
어, 탈출구 표시 있다.
그니까요. 탈출구 표시가 있는데? 아! 어? 여기 어디야? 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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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 돼!
아, 전 여기까지인가 봐요. 먼저 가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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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먼저 가요! 나 여기 아닌 것 같아, 이거.
그럴 순 없어!
아니야.
그럴 순 없어!
여기, 여기.
머리를 들어! 머리! 아! 이렇게 될 줄 몰랐어. 내가 놓을 테니까 탈출해야 돼.
아, 안 돼. 레이님은 잠깐 어디 가신 건가?
아마 저 형 자고 있을 수도 있어요.
으이야.
오케이. 근데 이러면 우리만 탈출되고 끝나나?
여긴가?
아, 떨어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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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엔딩. 어, 이거 뭐임? 야.
야.
오. 깼다, 드디어.
와.